요즘 제가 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럴까요?
네.
이 잠을 충분히 자고 나서도 여전히 몸이 찌뿌둥하고요.
아이고, 네.
그리고 이 뒷목이 퍽퍽한 게 참 힘듭습니다.
그러시군요. 저도 고민이 있습니다.
<laughs> 예.
저는 그렇게 많이 먹는 것 같지도 않은데 약간 그 몸이 붓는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음. 예. 어.
이게 정말 고민인데요.
음.
그런데 이런 증상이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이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 그게 무슨 신호일까요?
<laughs>
<laughs> 자, 그 해답을 알려주실 분 모셨습니다. 최진백 한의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것은 몸에 독소가 쌓였다고 하는 신호입니다. 어, 몸속 노폐물, 독소 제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몸 안에 노폐물이 쌓여서 이렇게 제가 붓는 거였군요.
네.
음, <laughs> 예,
<laughs> 고민이 되는데요. 이 독소란 무엇이고 독소가 쌓이는 원인은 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일단 독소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 과정 중에 생기는 노폐물, 즉 찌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이런 독소를 몸에 생기는 질병의 원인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그 땀이나 소변이나 대변 같은 그 배출 수단을 통해서 노폐물을 배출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생기는 증상이 바로 독소라고 하실 수 있, 있는 겁니다.
음, 예, 음,
네,
네.
그렇군요. 음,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감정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그리고 감정적인 소모가 심하실 때 기운의 저체가 되기 때문에 가장 큰 이제 독소가 생기는 원인이 되시는 거고요.
음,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잘못된 음, 음식 섭취, 그리고 이제 과도한 음주, 그리고
아.
음,
<laughs>
뭐 여러 가지 이제 요즘에는 이제 미세먼지나 황사 같은 다른 외부
어.
아.
자극에도 독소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독소가 쌓이면 몸에 변화가 느껴질 텐데요. 앞서 저희가 말한 여러 증상들이 좀 일반적이지 않겠습니까? 신체 변화 어떻게 나타날까요?
네, 독소는 노화나 이제 질병이 생기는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음, 음, 예,
일단 아까 우리 엠씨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이제
예, 예,
네.
피로감을 느끼는 그 증상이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독소로 인해서 순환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우리 인체 신진대사가 저하가 돼서 다른 이제 다른 증상들이 생길 수 있, 있게 되시는 거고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런 그 피부로 발산이 돼서 이 노폐물들로 인해서 뾰루지가 생긴다든지
음, 예,
아.
아니면 이제 만성 피부 질환인 아토피나 건선 같은 이제 치료하기 힘든 질환까지 나타날 수 있게 되시는 거죠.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네.
그렇군요.
얼굴에 갑자기 뭐가 이렇게 나고 이런 것들이 독소가 표출되는 거
독소. 네.
네, 독소가 배출이 되지 못했을 때 나타나시는 거죠.
그런 거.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제가 요즘 많습니다.
<laughs> 고민이 되시겠네요.
<laughs> 음,
그런데 이 독소가 쌓이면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음, 예, 음,
제가 좀 손발이 저린 편이거든요. 그리고 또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음,
한의사님 어떤가요? 정말 그런가요?
음,
네, 맞습니다. 그 우리 독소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배출을 배출이 잘 되지 않아서 우리 몸의 순환을 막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당연히 순환이 막히기 때문에 답답한
음.
네.
증상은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걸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늦어지기 때문에 우리 혈액에서 그 조직으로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서 우리 몸의 체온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
음. 예.
이런
네.
음.
체온이 떨어지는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른 큰 또 원인이, 다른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아.
음.
요즘 발표된 그 연구 결과로서는 면역, 그 우리 체온이 일 도 정도 떨어졌을 때 면역력이 삼, 세 배 정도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독소가 배출이 되지 않는 점과 면역력과 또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보실 수
예. 음.
체온이.
있으세요.
그렇군요.
네네.
그렇군요.
지금 우리, 우리 이소희 씨가 지금 뭐 그 독소가 뭐 쌓여 있다 뭐 이렇게 본인 스스로 얘기하는데 굉장히 슬림하고 저는 좀 덩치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이게 좀 체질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이 체질별로도 이 독소가 좀 차이가 있나요?
<laughs> 아. 맞아요.
쌓이는 게 어떤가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건 궁금합니다.
네, 당연히 차이가 있으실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한의학적으로 사상체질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저희가 그 노폐물이 잘 빠지지 않는 체질로서는 태음인이나 소음인들이 이제 그 배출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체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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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리 소희 씨는 무슨 체질로 봐야 되나요?
아.
아, 우리 이소희 아나운서님은
예.
네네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소음인 체질 같으십니다.
예.
소음인이요.
네, 네.
아,
음.
그리고 네, <laughs> 네.
정확하십니다.
<laughs>
<laughs>
이러한 그 음인이라고 하는 통칭하는 통칭해서 음인이라고 하는 체질이신 분들은 이제 섭취나 저장을 잘 하시는 반면에
예, 예. 음.
네.
이제 배출이나 이제 소통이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땀을 흘렸을 때 개운함을 많이 느끼는 태음인 같은 경우에는 땀을 많이 흘려서 이제 우리의 독소 배출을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되고요.
예. 음. 음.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해야
아.
그렇죠.
되겠군요.
운동이나 아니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린 반신욕이나 사우나 같은 땀을 내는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어. 예. 아. 예.
네.
그리고 이제 소음인 같은 경우는 소화기관이 소화 능력에 의해서 배출이 관건이 되기 때문에 그
음.
아.
소화, 그 소변이나 대변 같은 이제 배출 상태를 유심하게 관찰해 보실 필요가
음.
그렇군요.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제가 소화 기능도 약간 떨어지는데 <laughs> 소음인의
네네네.
음.
네.
문제였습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이 집에서 간단하게 좀 지압 방법, 뭐 자가 진단법 이런 걸 좀 알고 싶은데요. 독소가 있는지 없는지 좀 자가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네, 가장 흔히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이제 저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현대생활에서 굉장히 감정적인 소모가 많은데, 이런 그 기운의 소통이 되지 않아서 생기는 증상으로 이제 피로감이 예전보다 극심해졌다,
음. 예.
네.
몸이 굉장히 무겁게 느껴진다고 하는 증상으로서 이런 그 기운의 울체가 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고요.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소변 냄새나 대변 냄새, 그리고 트림이나 방귀 냄새가 예전과 다르지 않게 좀 지독하게 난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소화기관에 쌓인 이제 독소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예. 예. 아, 제가 좀 독소가 좀 많나 보네요.
네.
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게 좀 지독하게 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긴 한데요.
예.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힘들어들 하시죠. 예.
네.
음.
어혈이 쌓여서 생긴 독소가 있는데요. 이런
예.
네.
분들은 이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손톱 끝을 눌렀을 때 보통 하얗게 변했다가 빨갛게 회복되는 시간이 있는데요.
음. 음. 음.
이게 굉장히 느린 분이 계십니다.
음.
이런 분들은 어혈로 인해 생기는 독소가 굉장히 많다고
어. 어.
어, 전 빨리
어.
판단이 되는 거죠.
돌아오는 것 같은데.
저도 비교적, 예.
그렇군요. 그럼 어혈로 인한 독소는 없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자.
빨리 돌아오면?
네, 그거는 거의 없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어찌됐건 이제 독소가 몸에 쌓여 있습니다.
그렇구나.
요거를 배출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독소 배출시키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람이 소변이나 대변 그리고 땀을 통해서 우리 노폐물을 배출을 시켜야 되는데요.
예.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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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제때 배출이 돼야지 독소가 쌓이지 않습니다.
음. 예.
한의학적으로는 독소를 빼는 방법으로는 이제 땀을 흘리는 발한, 발한법이 있고, 그리고 그 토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변을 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네. 음. 음. 예.
토법이나 하법 같은 경우는 체 우리 그 체력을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땀을 주로 빼실 수 있도록 유도를 해드리고요.
네네네. 예. 예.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물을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한데요.
예.
보통 그 주무시고 일어났을 때 물 두 잔 정도 미지근한 물을 드시고, 그리고
음. 예. 음.
네.
식전에 이제 우리 소화기관을 워밍업하는 개념으로 어, 물을 반 컵 정도 드시는 게 좋고요.
예.
그리고 그 외의 시간에는 이제 무, 그 물에 한 사분의 일 컵 정도를 홀짝홀짝 조금씩 마셔주시는 게 좋은, 좋습니다.
어. 음.
저 같은 경우는 한의원에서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런 사람들도 있는 건가요?
어, 그렇군요. 음.
체질에 따라서 다른 건지 궁금하거든요.
네, 당연히 체질에 따라 다르고 체격에 따라도 이제 차이가 납니다.
음. 예.
보통 건장한 이제 칠십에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시는 남자분하고 이제 우-, 우리 아나운서님 같이 굉장히 이제 작은 몸집에 이제 예,
아.
음.
있으신 분들하고는 몸 안에 있는 체액 성분 자체가 다르거든요.
예.
그럴 때 똑같은 양을 마셨을 때는 이제 몸이, 몸집이 작으신 분들은 수독이라고 하는 다른 또 증상을 나타나실
그렇군요. 음. 음. 아,
아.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거군요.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독소가 몸속의 림프와도 관련이 있다고 들었는데 림프가 뭔가요?
음. 음.
네, 림프는 이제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네,
네네네.
네.
림프는 피가 도달하지 못하는 곳에 우리 그 영양분을 보급하고 그리고 이제 노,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어, 예, 예. 음.
보통 이제 혈액은 동맥에서 이제 산소나 영양분을 공급을 받아서 이제 일을 마치고 나면 찌꺼기가 생기게 되는데요.
음. 음. 예.
이런
예.
네.
찌꺼기들을 림프가 배출을 시켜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아.
이런 림프는 림프절에, 통-, 림프절에 굉장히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예.
보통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같은 데 많이 예, 연결이 돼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흉선이나 그 비장, 그리고 골수, 그리고 이제 편도 같은 부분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가 임무를 마치면 소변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몸 안에 이 림프가 잘 순환되도록 해야 되는데 림프를 순환시킬 수 있는 방법도 좀 알려주십시오.
네.
예.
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일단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그 림프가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는 부분이 겨드랑이와 사타구니 쪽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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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이제 겨드랑이를 가볍게 주먹을 쥐어서 이렇게 두드려 주시는 것만 해도 네, 그
음. 오, 이렇게요? 이렇게?
너무
림프 순환에
어,
열심히.
굉장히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laughs>
어.
네, 그리고 이제
아.
예.
그게 하기 힘드시면 좀 곤란하신 상황이 있으시면
예, 예.
네.
이렇게 그 팔꿈치에서 그 팔 쪽, 그 가슴 쪽으로 이렇게
예. 예.
아, 그냥 쓸어주는 정도로.
쓸어내려주는, 예, 그런 자극만 해주셔도 네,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어. 그러니까 샤워할 때도 가볍게 이렇게, 예,
어.
네, 네, 예.
겨드랑이를 이렇게 운동을 해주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네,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laughs> 예.
그런데 또 중요한 게요.
어, 어.
애초에 이 독소가 쌓이지 않으면 더 좋겠죠.
음, 음.
좀 독소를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는지 좀 짚어주시죠.
그렇죠. 음.
네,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이제 반신욕이나 족욕을 꾸준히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네.
예.
요즘에는 바쁜 현대생활로 인해서 이제 체력 소모도 많으시고 감정 소모도 굉장히 많은데요.
음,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독소가 굉장히 쌓이기 쉬운 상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이럴 때 이제 반신욕이나 족욕을 통해서 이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정서적으로 이완을 시켜서 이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이제 몸뿐만 아니고 마음까지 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풀어주고. 음. 아. 아.
그리고 그 이런 노폐물 배출을 계속적으로 반신욕을 통해서 시켜주기 때문에 이 피부가 이제 좀 더 좋아진다는 건 덤으로 얻을 수 있는 거죠.
아. 어. 반신욕이나 이 족욕이 좀 안 맞는 사람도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혈압이 좀 심하신 분들이라든지 이
어, 어, 어.
아.
실제로 반신욕을 하셨을 때 굉장히 심한 어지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어.
네네.
계시거든요.
어.
저혈압이면.
네, 저혈압도 그렇고
어.
네.
어.
혈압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그 혈압 문제에 좀 신경을 쓰셔서 네, 담당 의사분이나 한의원 가셔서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응. 음. 그렇군요. 자, 생활 습관 못지않게 또 중요한 게 식단 관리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식단 위주로 식사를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네, 요즘에는 그 좋다고 하는 식단들이 워낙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제가 절대, 네, 절대로 하지 않아야 되는 습관이 있는데요.
따라하겠습니다. 예. 예.
좀 가혹하실 수는 있지만
네.
응.
이 취침 전 네 시간 이후에는 절대로 음식을 섭취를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말도 안 됩니다.
네.
<laughs>
말도 안 됩니다.
<laughs> 특히 요즘에 야식들 많이 드시는데 이런
예. 예.
네.
야식을 드셨을 때 물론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겠지만 그 드시고 나서 나셨을 때 몸이 무겁고 다음날 속이 울렁거리고 이런 그 소화기관에서 다 처리를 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독소가 굉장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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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많이 생기고요.
어.
제가 추천드리는 음식은 현미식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음, 음.
현미식을 하셔서 이제 우리 현미, 현미는 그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그 몸 안에 그 과다한 영양소 흡수를 막아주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변의 양을 많게 하고 그리고 장벽을 자극하기 때문에 변비를 예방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그렇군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토마토를 드시는 것도 좋은데요.
예, 예, 예. 아.
토마토는 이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예, 예.
네.
한때 이제 굉장히 유행했던 지중해식 식단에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인데요.
예, 그렇죠.
이런 토마토는 익혀 먹었을 때 항산화 물질이 배가 되기 때문에
예. 예. 어.
아, 익혀서.
익혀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네, 정말 쏠쏠한 정보 들려주셨는데요.
알겠습니다. 음, 현미 먹겠습니다.
<laughs>
예.
음.
끝으로 이 집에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독소 예방 지압법이 있다면 몇 가, 몇 가지만 소개를 해주시죠.
네, 그 제가 좀 알기 쉽게 부위만 좀 말씀을 드리면요.
네.
이 가슴 한 가운데 이제 유두 사이에 있는 전중혈이라고 하는 부위가 우리 기운이 울체됐을 때 만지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네. 예. 어, 되게 아픈데요?
아,
네, 이 부, 이 혈자리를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서 여기 쇄골뼈 밑에 이제 그
어. <laughs> 예. 어. 예. 쇄골뼈 밑.
운문혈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예, 예.
이 혈자리를 눌렀을 때도 통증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어, 거기도 아픈데요? 예. 예. 예, 예.
이, 이 혈자리도 누-, 가볍게 눌러서 풀어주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아,
음.
네.
그리고 이제 목에 힘을 줬을 때 이쪽에 잡히는 이 인영혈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는데요.
예. 음. 예, 예.
이 혈자리를 가볍게 풀어주셨을 때 얼굴이 잘 붓고 두통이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습니다.
어. 예. 그렇군요.
그리고 그 어깨가 잘 뭉치시는 분들은 이 여기 어깨를 만졌을 때 볼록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저요. 예. <laughs> 예, 예, 예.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은 어깨가 이완되고 이
네.
음.
위로 올라가는 순환도 좋아지고요.
아,
마지막으로
음.
네.
이 두개골을 받쳐주는 이 동그란 부분 밑에 있는 풍지혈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음.
귀 밑에.
있는데요.
예, 예.
네네네. 이 혈자리를 눌렀을 때 굉장히 아플 수 있으세요. 머리 이제 컴퓨터 작업 많이
어.
여기 아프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많이
예.
네.
아프거든요. 이런 혈자리를 이제 전중, 운문, 인영, 그리고 견정, 풍지 순으로 가볍게 문질러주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그리고 우리 독소 배출에 굉장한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예. 네, 제가 좀 스트레스가 많았나 봅니다.
네.
몸에 그 독소가 많았는지 온, 온 몸이 다 아픈데, 예, 말씀하셨던 생활 습관, 식습관 잘 지켜서 우리 모두 좀 건강한 몸 꼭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죄다 아프신 것 같은데요. <laughs>